네, 안녕하세요. 행복티비의 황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지금 저희가 선물 거래를 지금 하면서 여러 가지 그 회원들하고의 문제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제가 좀 보면서 좀 어떻게 하면은 좀 회원들이 쉽게 이 코인 선물 거래를 좀 배울 수 있고 한 부분들을 좀 연구를 좀 많이 해봤어요. 그래서 얘기도 좀 많이 들어보고, 그리고 제가 저번 달에 지금 그 개인 레슨을 해서 지금 추가 그 200달러로 해서 진행을 좀 했었는데, 좀 그것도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<clears throat> 기존에 200달러로 신청을 하셨던 분들은 개인 레슨 한 달 동안 진행하면서 그 이상 또 수익을 가져가셨어요. 또 200달러 이상 수익을 가져가셨는데 처음에 뭐 하시는 부분도 좀 어렵다고 하셔서 좀 유튜브 멤버십이라는 부분을 좀 활용을 해서 제가 따로 개인 레슨 1회, 2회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 나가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회원들은 유료 멤버십 회원들은 유료 동영상을 따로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재생 목록에 제가 유료 동영상 부분을 따로 만들어 놓을 거고요. 그래서 유료 동영상을 지금 제가 그 적은 금액으로 해서 가능하도록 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3,000원서부터 30,000원까지 총 그 단계별로 나눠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시청을 하시려면 그렇게 시청하셔도 되고, 뭐 3,000원 부분은 저 적은 금액으로 그 유료 동영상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10,000원대랑 20,000원, 30,000원대 하시는 분들은 그 개인 레슨을 추가해서 제가 원격으로 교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직 그런 부분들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렇게 지금 지역에 상관없이 원격 레슨도 가능하도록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원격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그 선 긋는 것부터 이런 거를 제가 추가적으로 교육을 좀 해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좀 더 선물 거래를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게 할 거고, 지금 그 회원 전용 그 동영상은 제가 1탄, 2탄, 3탄 좀 나눠서 전체적으로 좀 만들 생각이고요. 코인 선물 1탄은 이제 원칙 진수에 대한 부분, 지키고 가야 되는 부분들을 지금 교육을 좀 해드려야 되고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멘탈을 잡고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2탄으로 이제 지지선 부분, 그러니까 지지선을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지선 부분들을 좀 제가 어떻게 지지선이 만들어지고, 그 다음에 저항선도 그렇고, 지금 지지선과 그 다음에 저항선 부분 다 10분 내외로 지금 영상을 만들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저항선, 이제 글씨가 틀렸네요. 저항선 부분, 그러니까 저항선 선 긋는 방법, 그 다음에 단타나 이런 부분 하시는 분들도 추가적으로 보시면 이 추세를 좀 못 보세요.
항상 추세는 보셔야 되는데, 추세를 알아야지 이게 지금 롱으로 가고 있는지 숏으로 가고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추세선 부분을 따로 지금 영상을 좀 만들 계획이고, 그 다음에 AI 추세선에서 TradingView를 좀 활용하는 방법을 좀 제가 집중적으로 교육을 좀 해드릴 예정입니다. 이거 굉장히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따로 교육을 좀 해드릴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알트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저는 솔직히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알트가 어렵다 그러면 비트코인만 하세요. 괜히 어려운 알트코인을 왜 하시려고 하느냐. 왜 알트코인을 하시려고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수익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, 처음부터 알트를 비트코인도 제대로 정복도 못 하시면서 알트코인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대개가 그 손실을 보십니다. 그래서 알트코인 보다는 비트코인 먼저 정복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 만들어 드릴 거고, 그 다음에 캔들이 보여야지 차트가 보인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게 지금 뭐 1년 넘게 지금 그 선물 거래를 진행하면서 이 캔들의 이 만들어지는 의미를 많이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. 그래서 캔들이 보여야지 차트가 보입니다. 제가 제 회원들 톡방에서는 계속 1시간 본 캔들, 4시간 본 캔들을 아침 저녁으로 올려드리고 이 캔들을 보셔야 됩니다, 보셔야 됩니다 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하고, 그 다음에 복마감 시간 하고 그런 거 체크하는 부분 하고 해서 다시 한번 뭐 전체적인 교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유료 회원들은 그 제 영상에 보시면 그 thank you, 그 다음에 숏 영상에 보시면 슈퍼 차트 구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누르시고 그 금액을 결제하시면 추가적으로 지금 유료 멤버십 회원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결제하신 분들은 제가 개인 레슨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시간과 날짜 이런 부분들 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같이 개인 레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